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알았다면 조급해하지 말고 좁은 길을 꾸준히 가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에서 조급한 마음이 사라지고 좁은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그 답을 찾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식사를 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말씀의 양식을 먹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고 마음에 잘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주님을 따라가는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지 배우려고 합니다. 배운 대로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아, 이 세상이 참 어지럽고 복잡하죠? 세상에 이곳저곳에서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주 안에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신앙이 꾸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유부단함과 게으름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주께서 인도하시는 좁은 길을 끝까지 신실하게 갈 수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내가 믿는 믿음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만족하게 하지 못하면은 거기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말씀이 나를 정말 행복하고 만족하게 하지 못하면은 나는 이 좁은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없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할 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들에게 진리의 길을 끝까지 가는 그 꾸준한 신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지 알면 꾸준하게 한 길을 가야 합니다. 진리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꾸준히 가야 되는 것입니다. 감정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 내 마음이 흐름에 따라서 길을 이렇게 저렇게 바꾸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아주 빈궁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길을 가는 사람은 조급함이 사라지게 됩니다. 어떻게 우리 마음속에서 이 영적인 조급함이 사라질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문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성경절입니다. 잠언서 이십일 장 오 절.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성도 여러분, 부지런함, 꾸준함, 이것이 풍요로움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것보다 더 빠른 어떤 다른 길이 없습니다. 조급하고 안달하면은 궁핍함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영적인 법칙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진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알고 그것이 마음의 확신으로 자리 잡으면 우리는 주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꾸준하고 부지런하게 우유부단하지 않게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리가 내 마음에서 경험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조급함이 있겠죠? 우리 마음속에 조급함이 있다고 할지라도 진리가 무엇인지 확실하면은 진리를 버리지 말고 붙잡고 계속 한 길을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할 때 주께서 한 길을 걸어가는 저에게, 우리에게 여러 가지 경험을 주시고 상황을 주시면서 진리의 경험을 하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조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진리에 순종하고 복음에 대한 경험을 조급하게 자꾸 생각합니다. 그래서 몇 달 또는 몇 년 말씀대로 이렇게 살려고 하다가 잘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자꾸 두리번거리면서 다른 복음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탄의 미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는 평생 내가 붙잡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그 진리가 정말 분명하다면 평생 그 말씀을 붙잡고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이었고 야곱이었고 요셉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자꾸 바꾸지 않았어요. 그들은 진리를 자주, 자꾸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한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애가 마쳐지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그들의 신앙 중심에 놓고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순종 대신에 다른 것을 찾으려고 두리번거리면 사탄이 찾아옵니다. 순종을 다른 것으로 대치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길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순종이 힘들다고 해서 다른 것을 찾지 마십시오. 사탄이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일생을 따라다니며 모든 사람을 무력하게 만드는 우유부단한 습관에 일찍부터 사로잡힘으로 유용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었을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이 실패하였던가. 이따금 무언가 큰 일을 하기 위하여 갑자기 힘껏 열심을 내나 그들은 일을 중도에 그치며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인내하면서 지속적으로 선을 행하야 성공할 수 있다. 우유부단한 신앙은 실패합니다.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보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더 힘듭니다. 자, 왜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할까요? 진리를 붙잡고 한 길을 꾸준히 걸어가는 것이 힘들다는 뜻이죠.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이 말씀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죄와 세상과 싸우는 삶은 어려운 삶입니다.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내가 싸우겠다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전쟁을 시작하겠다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오해를 버리셔야 돼요. 그리스도인이 되면은 싸움이 그치고 전쟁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되면은 이전보다 치열한 전쟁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는 것이에요. 우유부단한 사람, 조급한 사람, 빨리 무엇을 결정하려고 하는 사람, 진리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전쟁에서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좁은 길을 떠나 넓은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신앙으로 들어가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이 중요한 문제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중간에 있는 문장은 건너뛰고 마지막 문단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소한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하라. 그렇게 되면은 참으로 유익한 일을 하지 못하게 된다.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목적에 꾸준히 집중하는 것이 필요하다. 성도 여러분, 목, 목적에 꾸준히 집중하는데 정직하게 집중해야 합니다. 얄팍하게 하지 말고 정직한 심령으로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뛰어난 사람은 어떻게 그처럼 엄청난 일을 성취할 수 있었느냐 하는 질문에 한 번에 한 가지 일을 한다라고 대답하였다. 예수님은 가장 열심 있는 일꾼이었다. 그러므로 그분의 모본을 따르는 자들은 자아부정과 수고와 희생을 겪을 것이다. 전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소한 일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표를 세웠으면 그것을 꾸준히 밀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집중하기 위해서는 적은 일에 충성하면서 정직하고 얄팍한 잔머리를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탄의 목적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아닌 어떤 것에도 매달리면 안 됩니다. 사탄은 우리가 쾌락, 생활의 염려, 고민, 다른 사람의 결점, 자신의 결점과 불완전을 바라보게 함으로 우리를 실망하고 무너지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결점이 있는데 왜 내가 그것 때문에 무너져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저 사람이 왜 이렇게 문제가 있을까? 그걸 생각하면서 자꾸 시험에 빠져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도록 맡겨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결점과 불완전만 집중하게 보는 사람들도 무너집니다. 물론 우리는 내 자신의 성품의 부족함을 또 문제를 고쳐야 합니다. 그러나 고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고치는 방법에 문제가 있으면 사탄의 간계에 빠지게 돼요.
사탄은요, 양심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 주께서 주시는 빛대로 살려고 애쓰는 영혼들을 시험에 빠뜨리는데 어떻게 빠뜨리냐면은 그들이 자기 자신의 결점과 부족함과 문제를 생각하게 하고 집중하게 해서 그들을 좌절시키고 낭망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부터 떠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 다른, 다른 복음이 없는가, 이것보다 더 쉬운 복음이 없는가 찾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탄의 전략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죄, 내 문제, 내 결점에 집중해서 내가 낭망하게 되는 것, 그것이 사탄이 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성품의 부족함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집중한다고 해서 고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품은 내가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은 우리의 그 잘못된 그런 생각을 이용해서 우리를 무너뜨리고 절망하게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변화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자신을 바라보는 대신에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을까 얻지 못할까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근심 걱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떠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는지 정확하게 좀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성품이 변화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마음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 염려하고 자꾸 부족함을 들여다보면서 실망하고 좌절하는 대신 내 마음 전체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우리 자신보다 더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 대하여 말하고 생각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과 멸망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심에서 벗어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구원과 멸망까지도 말이죠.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퍼부어줘도 자녀가 그것을 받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자녀의 성품이 왜곡되고 부모의 사랑과 부모에 대한 존경과 믿음이 생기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충분히 집중하고 받고 느끼지 못하면 변화될 수 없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으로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자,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성도 여러분, 지금 바울은 우리가 어떤 믿음을 지금 가져야 한다고 말하고 있나요? 그냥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버리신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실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 밖으로 나가는 순간 사탄의 공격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셔서 아들을 십자가에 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내 구원과 멸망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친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판단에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뢰이고 믿음입니다. 이런 신뢰와 믿음을 가지면 반드시 열매가 생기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 우리의 생애를 바치는 것입니다. 주님을 철저하게 믿으니까 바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내 자신을 바치는 신앙으로 나가려면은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 나는 부족하고 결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습니다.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주님, 주님께 내 마음과 인생을 바치길, 바치길 원합니다. 내 구원과 멸망은 이제 더 이상 내 문제가 아니, 아니라 주님의 문제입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저를 받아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런 기도를 드리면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는 이 길이 진리의 길이라는 확신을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 자신에 대한 실망과 좌절에서 벗어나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바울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일 절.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일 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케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쁘고 위로를 서로 받으면서 평안한 신앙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될 수 있을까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좁은 길을 가던 사람들은 이런 질문에 대하여 반드시 대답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좁은 길을 끝까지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살면서 느끼게 되는 행복, 슬픔, 즐거움, 우울함, 상쾌함, 피곤함, 만족감, 쾌감, 이런 모든 느낌과 감정들은 호르몬 작용입니다. 우리 인체 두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작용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특별히 도파민은 정신과 감정 그리고 판단력에 지대한 영향력을 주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도파민을 인간 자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도파민에 의해서 내가 느끼고 판단하는 모든 것들이 큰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도파민이 잘 분비되어야 행복과 만족과 즐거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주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데 도파민이 분, 분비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울하고 슬프고, 예? 늘 걱정에 시달리고 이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도파민이 어떤 상황에서 잘 분비되는지 알아야겠죠. 도파민은 이런 상황에서 잘 분비됩니다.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느낄 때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나를 이해해주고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느낄 때 큰 행복감을 느끼면서 도파민이 분비되는 것입니다. 또 새롭고 신기한 것들을 발견하거나 어떤 신기한 것을 느낄 때 도파민의 수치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고 복잡한 일을 내가 성취하고 이뤘을 때 느끼는 느낌, 그 기쁨이 도파민을 올라가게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내 모든 것을 맡기고 신뢰했을 때 평안과 함께 큰 도파민의 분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면에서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이야말로 이 세상 누구보다도 도파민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가장 행복하고 즐겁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좁은 길을 주 안에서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도파민의 정상적인 분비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빌립보 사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성도 여러분, 좁은 길을 기쁨과 감사로 걸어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좁은 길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가는 길입니다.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전체를 맡기십시오. 순종의 복음 이외에 어떤 다른 복음도 쳐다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적을 갖고 비전을 갖고 꾸준하게 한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나를 높이지 말고 하늘만 바라보면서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런 복음과 이런 감정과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좁은 길을 걸어간다고 하면서 슬퍼하고 외롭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부인한다고 하면서 고통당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되 올바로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신 하나님께 눈 돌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자신을 보면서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믿음과 신실함을 갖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세상에 사탄이 뿌려놓은 거짓 도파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여, 미혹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복음의 경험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진리가 무엇이고 참된 복음의 경험이 어떤 것인지 느낄 수 있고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씀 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가는 길 주께서 앞장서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네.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리. 날마다 기쁨 충만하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구원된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나는 비록 약하고 흔들리나 사랑의 주님만 바라보네. 내 주님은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믿음 강건하여 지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본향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